네, 안녕하세요. 귀신 보는 형사 처용투에서 이번에 어, 새로 합류하게 된 정하윤 역할의 하연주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원 같은 경우는 그 오지은 언니가 전효성 씨랑 그런 관계들이 있어서 약간 분위기가 조금 어, 이렇게 어둡기도 하고 좀 깊었다면, 저희 정하윤 형사 같은 경우는 되게 밝고 열심히 하고 막 열혈 형사인데, 거기다가 이제 또 나영이의 그런 또 밝고 뭐 털털하고 이런 것까지 빙의가 되면서 아마 빙의되는 모습도 좀 많이 다르다고 생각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, 또 평소 이제 수사하거나 또 처용 오빠랑 이제 붙었을 때 같이 다니는 것도 좀 보시면서 차별점을 많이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저희 강력 이 팀에 좀 활기도 불러 일으킬 수 있고 그럴 수 있도록 예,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저 좀 섹시해 <laughs> 보이나요?
아, 오늘 많이 섹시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이런 모습 볼 수 있나요?
<laughs> 사실은 음, 형사다 보니까 그런 모습을 좀 이렇게 어필하기가 쉽지가 않고, 그냥 열심히 하고 뭐 뛰어다니고 이런 걸 하기 때문에 이제 구두 신을 일도 없고 이렇게 원피스를 입을 일도 없어서 예, 오늘 이렇게 좀 인사도 드릴 겸 예쁘게 꾸미고 왔어요.
아, 네. 아, 오늘 이렇게 꾸미신 거.
<laughs> 네, 메이크업도 이제 거의 안 하고 이제 하기 때문에 오늘 좀 멋 좀 부려봤습니다. <laughs> 어, 그동안 좀 무더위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 이번 주 일요일부터 저희 처용이 찾아뵙기 때문에 아마 시원하게 남은 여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저 개인적으로도 어, 뭐랄까 형사 역할이라든지 액션 연기 굉장히 하고 싶었는데 이번 작품을 통해서 그런 모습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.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